어, 폭설이 많이 내려서 어, 산불을 끄는 데 많은 도움이 되겠다. 그리고 현장 상황이 정확하진 않지만 어, 불길은 많이 잡혀가고 있다는 음, 어, 측면적으로 확인했을 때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아, 지금 음, 경상북도에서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지금 음, 현장을 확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이쪽 편에는 음, 오류동, 오류동 어, 시설에 계시는 분들이 이, 대피해 있는 모습이고요. 예. 어, 바닥에는 어, 지금 음, 야간을 대비해서 어, 어, 그 은박지 장판으로 어, 모두 깔아 놓은 상태이고 어, 구석에는 취침을 할 수 있는 침구류 등을 준비해 놓은 모습입니다. 아, 지금 여기는 의성군 실내체육관, 실내체육관의 어, 산불, 의성읍 산불 피해 관련해서 그 인근 지역에 어, 어, 주민들이 이, 대피해 있는 의성군 실내체육관의 에, 모습입니다. 예, 실내체육관의 모습이고 어, 빨간 어, 상의를 입고 있는 분들이 경북 도, 도청에서 어, 도지사를 포함해서 지금 현장에 와서 어, 지금 대피자들에 대한 어, 격려와 어, 이상 유무 등을 어, 확인하고 어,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여기는 어, 의성군 실내체육관입니다. 현재 시간 십팔 시 이십사 분 현재 모습입니다. 아, 곳곳에 어, 봉사를 하는 의성군 종합자원봉사센터를 포함해서 어, 봉사하시는 분들이 에, 지금 음, 어떤 상황을 대비해서 어, 봉사하려고 어, 지금 어, 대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눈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문, 눈이 많이 잦아들었고 어, 지금 예, 눈이 예, 한 몇 센치 정도 어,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쌓여 있는 모습이고 어, 지금 속속 계속해서 어, 계속해서 어, 지금 음, 그 대피하시는 국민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물품들이 속속들이 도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의성체육관의 어, 산불 피해 지역에 어, 국민들이 예, 대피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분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지원 물품들이 지금 속속 어, 도착하고 있습니다. 어, 눈발은 많이 잦아들었습니다. 많이 잦아들었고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눈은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어, 일 센티미터 정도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쌓여 있는 모습이고, 예.
어, 현장, 음, 산불이 나는 현장 상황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많이 이, 잡혀가고 있다라는, 음, 희소식이 이, 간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이게, 에, 지원으로 봉사 나오신 분들이, 에, 어, 십시일반으로, 어, 인력을 지원해서 지금 지원 물품을, 어, 이렇게, 어, 도와주고 있습니다. 의성군, 어, 종합자원봉사센터 등 여러, 어, 봉사단체에서 나와서 지금 이렇게 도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의성군 실내 체육관의, 어, 피해 지역에 대한, 어, 어, 대피하고 있는 의성 군민들, 오류동, 의성읍 오류동 지역에서, 어, 어, 대피하고 있는 지역에 대한, 어, 어, 이 대피하고 있는 국민을 지원하기 위한 현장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는 의성 실내 체육관입니다. 예. 모두들, 어, 하던 일을 멈추고 현장에 나와서, 어, 피해 주민들을, 어, 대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어, 종합자원봉사센터 센터장님도 여기 나와 계셔서 촬영도 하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예. 모두들 힘을 모아서, 어, 어, 이게, 에, 어, 피해 주민을 돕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현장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어, 불이 어떻게 발생되었는지 뭐 그 원인은 정확하게 지금 파악된 건 없습니다. 단지 현장의 상황이 많이, 에, 그 진화가 되고 긍정적으로, 어, 어, 전환했다는 그런 소식은 들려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의성 실내체육관, 의성읍 오류동 지역의 주민과 그, 어, 그 장애 시설에 계시는, 어, 시설에, 에, 어, 계시는 분들이 여기에 대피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또 거기를 지원하기 위해서 의료지원팀도 나와 계시고 피해 물품들도, 어, 어, 이렇게, 에, 곳곳에 이렇게 쌓여 있는 모습입니다. 예. 여기는, 어, 의성 산불로, 어, 어, 대피하고 있는 의성 실내체육관, 실내체육관의 모습을 현장에서, 어, 라이브로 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십팔 시 이십칠 분 어간입니다. 십팔 시 이십칠 분 어간이고, 예, 지금, 음, 현장의 상황이, 어, 불을 진화하는데 긍정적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모습, 변모하는 현장이라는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들려오고 있고, 어, 경상북도, 어, 도청에서도 도지사를 포함해서 현장을 방문해서, 어, 대피하고 있는, 어, 국민들을, 어, 격려해주고 있는 모습이 방금, 음, 어, 그 현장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의성 실내체육관의 의성읍 오리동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대피하고 있는 실내체육관에서 라이브로 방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면사무소뒤 티비입니다. 잠시 중단하고 상황이 전개가 되면 다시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의성 실내체육관의 의성읍 화재, 산불 화재로 대피하고 있는 현장을 어, 현장에서 중계해 드렸습니다. 다시 어, 라이브를 중지하고 다시 화면을 변화가 되면 켜도록 하겠습니다.